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먼저 경험해야 돼요. 이런 사람은요, 나눠주는 거 어렵지 않아요. 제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나눠주는 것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은혜가 떨어졌어요. 자비가 떨어졌어요. 성령 충만하지 않아요. 은혜가 고갈되어 있으면 나눠줄 수가 없어요. 나도 은혜가 없거든요. 나도 영적으로 다운되어 있거든요. 반대로 내가 은혜 충만을 받고 있다면 나눠주는 것 어렵지 않다는 것이죠. 여러분, 누군가에게 우리가 자비롭지 못한다면 내 자신을 한번 보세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의 자비가 있을까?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나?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나? 점검해 봐야 돼요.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니까, 은혜가 없어서 그랬구나. 저 사람이 문제가 아니에요. 내 안에 은혜가 없었은 거예요. 떨어진 거예요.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제 속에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 늘 그 은혜 안에 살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은혜와 사랑을 흘려 보내게 하여 주십시오.